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의 장막을 짓습니다. 예막인 124일차 열왕기하 1장, 2장, 3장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장에서는 아합이 죽은 후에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들었고 이때 병이 낫기를 원하여서 블레셋 도시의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부하들을 보냅니다. 그러나 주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부하들에게 왕이 죽을 것이라고 전하게 하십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왕은 군대를 보내어서 왕의 명령으로 데려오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대하는 군인들의 태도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다시 가르치시죠. 그러나 결국 그 왕은 죽게 됩니다. 2장에서는 이제 주님께서는 엘리야의 사역을 끝내시려고 합니다. 그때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라 길갈, 베델, 여리고, 요단 동편으로 이동하는데 이는 마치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의 과정을 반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책망하시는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를 정착하게 하셨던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을 떠나가시는 것 같은 모습인 겁니다. 한편 이 과정에서 엘리사는 엘리야의 능력을 계승하게 됩니다. 갑절의 능력을 받게 되는데 이는 문자 그대로 두 배의 능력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상속자라는 의미도 됩니다. 이처럼 선지자의 후계자가 된 엘리사의 권위, 그 권위를 외모로 조롱했던 불량배들이 심판을 받는 얘기도 나옵니다. 3장에서는 북왕국 아하시야가 죽은 후에 그의 형제이자 아합의 다른 아들인 여호람이 왕이 됩니다. 그는 바알의 우상들을 철거하였지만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자기들의 방식대로 종교제도를 만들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여겼던 죄로부터는 돌아서지 못합니다. 이때 모압왕 메사가 반역을 하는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에돔이 연합군을 형성하여 공격하고 이때 엘리사를 통해 주신 말씀대로 승리하게 됩니다.